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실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하시는 일은 점진적인 방식으로 또 유일하고 탁월한 방법으로. 오늘 이 말씀을 잘 해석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사람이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말씀을 가진 우리들에게 말이죠, 혹은 분명하게 그것을 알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올 때에 말이죠, 세상에는 도적과 같이 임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에게는 날씨를 분별할 수 있는 것처럼 그 때를 분별할 수 있게 하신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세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도적과 같이 임하니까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아무도 모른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은 마치 구름이 낀 걸 보면 아, 이게 비가 오겠다, 또 이렇게 구름이 걷히는 걸 보면 아, 날씨가 맑아지겠다, 이렇게 우리가 날씨를 예측할 수 있는 것처럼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성경 말씀 보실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사십일 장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 이에 비유로 이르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보세요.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이 싹이 나는 것을 보고 아, 이제 여름이 가까이 왔구나. 나무가 싹이 나는 것을 보면서 아, 때를 우리가 알 수 있고 계절을 헤아릴 수 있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하나님의 일하심은 숨겨진 듯 하나 열려 있고 열려 있는 듯 하나 감추어진 신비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 주시느냐? 첫 번째, 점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신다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서른 살이 되었을 때에 요셉을 총리 대신으로 세웠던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모세를 바로 왕에게로 보낼 때에도요, 적어도 열 가지의 재앙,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하나하나 점진적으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바로를 복종하게 하셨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요셉의 인생을 보실까요? 왜 야곱이, 여러분 이거 헤아려 보세요. 왜 야곱이 그 어린 요셉을 백삼십 킬로미터나 되어지는 그 먼 길에 요셉을 형들에게 보내게 하셨을까요? 이것조차도 참 의아한 일입니다. 형들이 요셉을 죽여버리려고 구덩이에 빠뜨렸다가 루벤이 없을 틈을 타서 미디안 상인들이 오게 하셨고, 그 미디안 상인에게 팔게 되었고, 보디발 집에서 인정받게 하신 뿐만 아니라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고 옷을 벗어던지고 뛰어나오게 하시는 것이 오히려 그로 하여금 누명을 쓰게 되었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고, 또 그 안에서 신뢰받게 하셨고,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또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게 하셨고, 그들에게 꿈을 주셨고, 그리고 요셉에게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고, 또 꿈이 그대로 해석되어지게 되었고, 그 꿈이 해석되어진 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었고, 다 잊혀진 것 같으나 이 년 뒤에 또다시 한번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셔서 바로가 꿈꾸게 하셨고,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점술가나 현인들이 애굽에 아무도 없게 하셨으며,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복권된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나게 하셨고, 옥에 있는 요셉이 바로왕 앞에 나와서 그 꿈을 다시 한번 듣게 하셨고, 또 그것을 해석하게 하고, 그리고 그 해석대로 모든 일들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더니, 여러분, 이게 지금 요셉의 일생이란 말이죠. 이 십삼 년의 모든 과정은 극적이고 드라마틱합니다. 요셉이 헤어진 형들과 아버지와 만난 것은 마치 징검다리 같아요. 그로부터 다시 구 년이 지난 서른아홉 살에 이십이 년 만에 아버지를 만나게 되어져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인생에, 여러분 이제 이걸 기억하세요. 이 수많은 이야기가 마치 징검다리처럼 하나라도 빠지면은 그 다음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한 이야기라도 누락이 되어지면 그 다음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너무나도 섬세하고 정교한 시나리오요 각본입니다. 그리고 이 진행은 점진적이어서 우리는 쭉 성경을 읽으면 우리가 이 내용들을 쭉 알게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한눈에 읽을 수 있지만 이 과정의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요, 당사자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치 이슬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슬비의 은혜를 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온전히 젖게 되어진 역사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요셉의 인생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더 확장시켜 보십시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여서 오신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장차 오실 그 예수님 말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신비하게 알려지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의 사는 과정들을 모르지만 다 살고 나면, 아, 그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구나, 아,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우리는 주님 앞에 찬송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근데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도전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그 어떤 누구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찬송할 거예요. 그런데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는 그때도 찬송하겠지만 이렇게 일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점진적인 역사를 알고 우리는 지금도 찬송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신뢰하며 나에게 지금 있는 이 일, 이건 나에게 참 달콤한 일이기도 하고 나에게 참 쓴 일이기도 하고 나에게 참 기쁜 일이기도 하고 나에게 참 버거운 일이기도 하지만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할 거예요. 반드시 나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할 일, 반드시 나에게 주어져야 그 다음을 걸어갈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귀한 손, 주님의 다루심 가운데 있는 우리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요, 점진적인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 그렇게 여러분들과 고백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그 하나님은 유일하고 탁월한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거예요. 모든 꿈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꿈, 꿈에는요, 영몽도 있고 또 악몽도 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의미 없는 그런 꿈들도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족장시대 말입니다. 창세기 시대에 보면 하나님께서 꿈으로 많이 계시해 주셨어요. 꿈이 그들에게 계시의 통로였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꿈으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꿈꾸는 일들이 있지만 많은 경우, 저는 이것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세요. 너무나도 선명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도들 가운데는 꿈만 붙잡고서 꿈에 매달려서 우리의 인생을 해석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잘 보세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여러 가지 어떤 부분들과 어떤 모양으로, 어떤 형상으로, 어떤 꿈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이 절 보십시다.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누구를 통하여서? 아들을 통하여서입니다. 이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꿈을 보여주고 우리에게 꿈꾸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들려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이 아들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여기서 이 세계를 지으셨다고 하는 이야기는 창조의 세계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세상을 새롭게 이루신다고 하는 말씀이기도 해요. 여러분, 성경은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스테디셀러입니다. 세상에서 성경만큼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어진 책이 없어요. 그리고 성경은 세상 사람들도 한 번쯤은 읽어보아야 될 성경 책이라고 이야기해요. 스님들도 성경책은 읽어요. 근데 여러분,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작가가 쓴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읽을 수는 있지만 독해는 할 수 있으나 여러분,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도올이 요한복음을 강의하는 것은 정말 웃긴 일이에요. 성령이 없이, 성령님의 감동이 없이 어떤 한 말씀도 온전하게 해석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귀한 영으로 감동되어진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귀한 감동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세상을 분별하게 하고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을 보게 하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해석되어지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자, 요셉의 꿈, 두 관원장이 꾼 꿈과 해석, 그리고 바로 왕의 꿈, 꿈과 요셉의 해석들은 정말로 유일하고 탁월하신 하나님의 일이에요. 오늘 성경을 보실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여러분, 새번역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였다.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임금님께서 기뻐하실 대답은 하나님이 해주실 겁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탁월하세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해 볼까요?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처음과 끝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처음과 나중 되셨다. 우리도 찬송도 그렇게 고백했지만 처음과 나중 되신다고 하는 이야기는 모든 전체를 다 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의 능력대로, 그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역사와 그리고 사람의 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탁월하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그 탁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알지 못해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의 이 기다림의 시간들이 또 이 답답한 시간들이 도대체 하나님 뭔지 모르겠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가장 탁월하시며 가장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유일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주님 앞에 그래서 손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요. 주님, 부족하지만 내가 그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계획과 그 신비함을 주님 내가 헤아리는 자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 욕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도전합니다. 창세기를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읽어가고 있는데요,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한 가지 공통분모가 있었어요. 오늘 저희 피피티는 준비하지 않았지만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 보면은요, 바로의 친위대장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심을 보았다. 누가 본 겁니까? 보디발 장군이 보았어요. 또 삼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옥에 있었던, 옥에 함께 있었던 간수장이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을 보았다. 또 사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바로의 최측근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도 요셉에게 꿈을 해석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요셉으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역사가 있어요.
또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바로 왕에게 같은 의미의 꿈 두 가지를 하루 저녁에 꾸게 하시고 요셉에게 해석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왕이 그의 입으로 하는 소리 좀 들어보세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그렇게 감탄하고 감격하면서 요셉을 발탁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이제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자, 하나님의 귀한 영에 감동된 자를 통하여서 세상이, 세상의 왕이, 세상의 권력이 하나님께 복종하게 하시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적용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때는 언제일까요? 우리는 언제나 더 기다려야 할까요? 시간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기에는 우리가 힘이 들어요. 요셉의 술 맡, 요셉은 생각할 때 술 맡은 관원장이 풀려날 때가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게 카이로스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때라고 생각했어요. 모든 환경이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 보였어요. 그런데 자신의 생각과는 달리 그에게 구원이 그렇게 임하지 않았어요. 이 년 후에 바로의 궁에서 갑자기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아니, 꿈꾼 걸 가지고 그렇게 소동이 일어나냐? 그만큼 이 바로에게는요 너무 불편한 일이었어요. 너무 두려운 일이었고 너무 이상한 일이 그에게 있었어요. 우리가 꿈을 이상하게 꾸다고 그걸 가지고 소동을 일으킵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아름답고 살찐 암소가 하수에 올라와서 갈밭에서 뜯어먹고 있었는데 흉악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하수에 올라와서 살찐 소를 뜯어먹는 말도 안 되는 만화와 같은 이야기들이 벌어졌어요. 깜짝 놀란 바로가 깨었다가 또 잠이 들었는데 또 꿈을 꾸었어요. 이번에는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 그 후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려니, 아니 어떻게 이삭 이삭을 삼켜 먹어요? 근데 그런 꿈을 꾸었어요. 이상한 꿈을 꾼 이 바로의 마음 가운데 애굽의 술객과 박사들이 모여서 계몽하게 하였으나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꿈이 장차 애굽의 앞날을 좌우하는 중요한 사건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꿈을 누가 주셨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잖아요. 이 꿈은 또한 요셉의 앞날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중요한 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찾기 쉽게 그렇게 세워두셨어요. 그 전에 요셉이 만약에 풀려났다면 요셉을 찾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요셉을 등장시켜서 한순간에 높이시는 반전의 역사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요셉은 알지 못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요셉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요셉은 낙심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얼굴은 점점 밝아지고 계셨어요. 요셉이 감옥에서 죄수들의 돌보며 잔심부들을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그를 계속해서 훈련하시는 하나님의 탁월하심이 있었고 점진적인 역사가 있었으며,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감동으로 붙들린 그가 결국 많은 이들이 그를 통하여서 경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리고 꿇어 엎드리는 역사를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년 후 요셉은 웃게 되었지요. 이 년 후 요셉은 풀려나게 되었지요. 이 년 후 요셉이 아 그랬구나라고 자신의 의문이 풀렸지요. 이것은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해석하게 해주셨던 것처럼, 아 요셉 참 좋다, 요셉 부럽다, 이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사모해야 할까요? 성령님을 사모하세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귀한 믿음으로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 주의 귀함을 보게 하세요. 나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이 시대를 분별하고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고 그랬죠. 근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세상에 길을 제시하고 진리를 말하게 하고 생명을 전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과 나가, 내가 먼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오셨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의 귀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그 안에 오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셨다고 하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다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었다는 거예요. 산꼭대기에 마을이 생겨서 그 마을을 숨기지 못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빛 되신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으세요. 어떻게 해요? 점진적인 방법으로, 그리고 탁월하고 그리고 유일한 방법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요셉의 이야기가 그냥 부러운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도전되어지는 귀한 이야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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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아들, 나의 딸아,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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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나의 평안을 주노라. 세상과는 다른 평안, 두려워 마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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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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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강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날 보냄같이 나도 널 보내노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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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